안녕하세요. 알고 파고 고수익 주식 알파고입니다. 제가 해외 주식 요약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요즘 AI 챗봇 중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구글의 제미나이와 오픈에이아이의 챗 GPT 중에서 하나를 활용하려고 두 서비스를 제가 직접 한 달 정도 사용해 보았습니다. 마침 구글 제미나이는 한 달 무료 사용 기회가 있어서 유료 버전의 제미나이와 무료 버전의 쳇GPT 사용 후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체험 기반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나는 어떤 것을 써볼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지금 바로 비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주식시장 확인이 일상이거든요. 그래서 아침 여섯 시 좀 넘어서면 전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을 제미나이랑 챗지피티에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제미나이는 거의 항상 문장 안에 이렇게 말해요. "정확한 정보는 관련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라고. 그 문장을 볼 때마다 저는 이런 반문이 듭니다. 매번 포탈 검색 사이트나 해외 로이터 같은 주요 사이트 찾아서 뉴스를 확인하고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 로그인해서 정보를 다시 확인해야 한다면 내가 왜 지금 너한테 이걸 물어보겠니 하는 반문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미나이의 경우 어떤 날은 아예 이틀 전 데이터를 주거나 도와줄 능력이 없다는 대답도 꽤 많았어요. 예를 들어 업종별 treemap 제공하는 사이트 알려달라고 했더니 제미나이는 그건 도와주지 못한다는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챗지피티에게 물었더니 챗지피티는 기사 링크, 요약 문장, 관련 키워드까지 정리해서 줍니다. 최신 정보의 정확성은 둘 다 제한은 있지만 정보 제공 태도나 사용자 배려는 챗지피티가 확실히 우세했습니다. 두 번째는 답변의 가독성과 정리력 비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마감한 미국 증시 시황을 다우존스, 나스닥 순으로 요약해줘 라고 하면 제미나이는 가끔 시황 정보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는데 아마도 일자인식에 있어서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랑 재차 문답한 후에야 서술식으로 줄줄이 나열해줍니다. 반면 챗지피티는 바로 표형식으로 깔끔하게 요약해줘요. 이건 체감 차이가 꽤 큽니다. 표로 보면 한눈에 비교 가능하고 자료 작성이나 판단하기에 매우 유용하죠. 하지만 둘 다 내용 관련해서 차트나 그래프 작성은 무리인 것 같았습니다. 가독성과 시각화 측면에서는 챗지피티가 명확한 승리입니다. 세 번째, 이미지 생성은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일단 속도는 제미나이가 압도적입니다. 무료 버전에서도 꽤 빠르고 유료 버전에서는 거의 실시간 처리해줍니다. 반대로 쳇GPT 무료 버전에서 이미지 생성 속도는 인내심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떤 때는 밤새도록 이미지 생성 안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하지만 쳇GPT가 무료 버전임을 감안하면 객관적 비교는 무리죠. 그런데 생성된 이미지 결과를 보면 사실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지의 경우 개인마다 선호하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미지 생성은 이미지를 묘사하는 프롬프트 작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프롬프트를 다음과 같이 작성했습니다. 고양이 두 마리가 선글라스를 쓰고 해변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는 모습으로 이미지 생성해줘 라고 작성했습니다. 그 결과 제미나이와 챗지피티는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해 주더라고요. 제미나이의 경우 프롬프트에서 요구했던 음료수 마시는 동작 부분은 놓친 걸까요? 이후 제미나이에게 이미지가 실사 느낌이라 일러스트 스타일로 수정해줘 했더니 이렇게 수정된 이미지를 주었어요. 만약 유료 버전을 사용한다면 쳇GPT 유료 계정으로 소라라는 이미지 생성 사이트 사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교 부분은 일반인들은 별로 필요하지 않지만 저도 프로그램 개발 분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프로그램 코딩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가하는 부분인데요. 입문하는 입장에서는 챗지피티가 더 쉬운 문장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제미나이는 코딩 중급 이상이 이해하는 문법이나 예약어로 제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로직을 이해하기에는 챗지피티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 정보 요약 및 가독성 그리고 프로그램 입문은 챗지피티가 우세하고 이미지 생성 속도는 둘 다 무료 버전인 경우에도 제미나이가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이미지 표현 결과는 프롬프트와 개인 성향에 따라 달라지니까 사용자의 몫인 것 같습니다. 다만 언어를 인식하는 인공지능 모델은 챗지피티가 좀 더 앞서가는 것 같다라는 저의 개인적 소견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어떤 기능을 중심으로 사용할 것인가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끝으로 이번 글로벌 에이아이 경쟁을 직접 체험하면서 한 가지 더 절실하게 느꼈던 것은 우리나라 에이아이 기술도 정말 빨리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현 정부가 에이아이 산업을 적극 육성한다고 하니 조만간 한국에서도 국산 에이아이 도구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미나이와 챗지피티 그리고 케이에이아이 이렇게 나란히 놓고 리뷰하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알림 설정, 구독과 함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